풀무원 같은 경우는 실은 이 동물복지 개념을 좀 일찍 도입을 했고,
이천칠 년에 했으니까 굉장히 빨리 했죠.
굉장히 일찍, 굉장히 빨리 한 거고, 음,
음. 지금 그 풀무원에서도 모든 이 단백질, 동물성 단백질을 할 수만 있다면 다 이 동물복지 원료로 바꾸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다.
음,
그거는 이제 풀무원을 위한 길이 아니라 이 소비자와 그리고 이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야 될 길이다.
음,
동물복지 관련해 가지고 농식품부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사실은 안 되는 겁니다. 안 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소비자들이 동물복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거죠.
관심이 없다.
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나라 그 계란에 그 살충제 사건 터졌을 때, 그래서 소비자들이 야, 이게 뭐가 문제지?
음, 네,
그랬더니 야, 너무 밀집하니까 애들이 피부병 막 생기고 그러니까 살충제 약 뿌려가지고 이게 계란에 묻어 나오는 거 아니냐. 그래서 공간을 더 주자.
음,
어떻게 공간을 더 줘? 그랬더니 동물복지 구현하면 됩니다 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했고, 그래서 동물복지가 계란부터 이제 우리나라는 시작이 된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소비자들이 기꺼이 돈을 내면서 사게 됐는데, 지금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바뀌면서 동물복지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고 있고, 그것에 대한 적절한 어떤 가치 제안을 받으면 사람들이 구매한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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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?
음,
첫 번째, 우리 셰프님들께서 이 동물복지 원료육을 가지고 하는 좋은 이제 음식들을 많이 만드시고 그걸 가지고 제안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, 또 일상적으로 집에서 내식을 할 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어 여러 이제 간편식이나 이러한 것들을 식품제 제조사에서 동물복지라고 하는 이 원료육을 가지고 이제 만들면서 그 가치를 잘 담아서 소비자들에게 잘 전달하면 소비자들은 지불할 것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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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좀 더 나은 세상으로, 예, 좀 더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생기고 있습니다.
음,
우리가 이미 그 좀 생산 비용이 비싸서 가격이 올라가는 그 농수축산물을 소비한 경험이 꽤 누적돼 있어요. 특히 유기농 운동이 벌어지면서 구십 년대 이후에 현명하고 좀 그런 까다로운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그런 운동에 또 같이 그 동의하는 분들이 어, 특히 생협 조직을 통해서 공급된 것들이 지금 상당히 우리 많이 퍼져 있죠.
그렇죠. 예.
혈관처럼 퍼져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그 소비량이 되게 늘, 늘어난 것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대기업에서도 그 유기농 제품 비중이 되게 올라가 있습니다, 지금. 그런 것만 봐도 우리는 할 수 있으면 어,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, 됩니다. 그러니까 동물복지도 그런 차원에서 보면 어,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예.
두 분 말씀 들어보니까 소비자가 참 변해야 되겠구나.
소비자의 인식이 변해야 기업도 움직인다.
그렇죠.
맞습니다.
라는.
변해서 요구하면 기업이 공급해야죠.
음. 그리고 고기의 소비는 줄이되 제대로 키운 고기를 먹자.